매일 말씀 묵상 일기 로마서 십 장 삼 절에서 사 절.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의 문제가 무엇이었나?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 율법을 가지고 그 율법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에 자랑스러워했던 그들의 모순적인 삶, 모순적인 신앙이 어떠한 것인가? 율법을 가지면서 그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고 했지만 그들이 행한 것은 자기 의를 세우고자 했다라는 것. 그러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의와 인간의 의는 다르다. 대조적. 같을 수가 없다. 하나님의 의는 완전한 것이고 인간의 의는 아무리 아무리 유대인들이 그 하나님의 율법을 통하여 의를 이루려고 했지만은 온전한 것이 그들의 노력으로는 온전한 완전해질 수가 완전함을 이룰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에 이룰 수 없다. 그러니까 율법을 통하여서 그들이 노력, 그들이 애써 힘써서 이룬 것은 무엇이냐면 자기 의를, 자기 만족을 했다는 것. 단순히 유대인뿐만이 아니고 지금 현대 크리스찬, 그리스도인들도 가만히 살펴보면 힘써 자기 의를 지키고자 십일조를 하면서 주일 성수를 하면서 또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이렇게 한다라고 만족해하는, 그리고 곧 자기 의라는 것, 자기 의를 가지고 아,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처럼 살아가는 모습이 많이 있다. 하나님의 의는 무엇인가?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의에 복종, 의에 순종, 의를 이루며 살아가는가? 바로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율법에 마침, 율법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모든 것이 그 율법에 나와 있는데 그 율법의 마침, 율법의 완성자, 곧 그리스도가 바로 하나님의 의가 되어진다. 그러니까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의 의를 알고 의를 이루며 살아가는 삶은 어떠한 삶인, 삶인가? 그리스도를 믿는 자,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자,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알고 그리스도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의 그 의를 즐거워하며 그 예수님의 의로 내 삶의 충만함이, 그 의가 내 삶에 드러나게 되어지기를 바라면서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의를 즐거워하고 의를 알고 의를 이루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진다. 예수 그리스도, 그가 나의 의가 되어지는 것이지 내가 행한 것들로 나의 의를 가지고 내세우며 하나님 앞에 말한 뭐 자랑스럽게 얘기한다라면 하나님은 나를 너를 도무지 모른다 라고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행한 일, 십자가 위에서 피 흘리신 일, 이 땅에서 온전히 순종하신 완전하신 그 의를 하나님께서는 인정을 해 주시지 우리들의 의로서는 하나님께 인정함을 받을 수가 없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의를 가지고 그 의 가운데 살아가는 삶, 그 의가 내 마음의 기쁨이 되어지고 그 예수님의 의로 내가 사랑의 어, 힘을, 동력을 얻어 조금이라도 내 삶에 그 예수님의 의가 보여지는 것. 그랬을 때 그러한 삶이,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을 해 주실 것이다. 주님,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통하여, 그 말씀을 통하여, 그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를 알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하나님의 의를 우리들의 노력 스스로 행하며 알 수도 없고 이룰 수도 없었던 그 하나님의 의를 예수님을 통하여 그가 이루신 일, 그가 행한 일, 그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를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의를 즐거움으로 기쁨으로 나의 생명으로 여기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는 것 감사드립니다. 더더욱더 예수님의 의를 내가 사모하며 그 의 가운데 의로 충만해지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그 의가 내 삶의 원동력이 생명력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 삶에 예수의 흔적이 넘쳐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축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